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올해가 마무리되면서 다들 연말정산 준비로 바쁘실 텐데요. 연말정산은 직장인과 개인사업자 모두에게 중요한 세금 처리 절차로 근래에는 국세청 홈택스를 활용하여 쉽고 빠르게 연말정산 환급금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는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 미리 올해 연말정산 예상 금액을 확인해보세요. 연말정산 환급금이란 납세자가 납부한 세금이 실제 세액보다 많을 경우 초과된 금액을 국세청에서 돌려주는 금액으로 소득세, 부가세, 종합소득세 등이 포함됩니다. 환급금을 조회하기 위해 우선 홈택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요즘은 모바일 앱으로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손택스를 미리 다운로드하세요. 간편 인증을 한 뒤 상단 메뉴에서 조회, 발급을 클릭하신 뒤 환급금 조회를 클릭하세요. 해당 연도의 환급 내역을 확인하신 후 환급금이 있다면 환급금 지급 신청 여부를 점검하세요. 환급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홈택스에서 직접 지급 신청하셔야 합니다. 본인 명의 계좌를 입력해야 환급금이 입력되오니 이 점 반드시 잊지 마세요. 이번 연말정산 시즌 홈택스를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환급금을 확인하신 후 공제 항목을 최대한 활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